안녕하세요. 마음을 담은 머리 이야기 모담 위그입니다. 300명 돌파 이벤트를 조금 빨리 했어야 되는데 제가 얼마 전에 교통사고가 나서 일주일 정도 입원을 했습니다. 그래서 영상이 조금 늦어졌습니다. 구독자님들 넓은 마음으로 이해 부탁드리면서, 자, 지금부터 300명 돌파 이벤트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벤트 시작하기 전에 우리 구독자님들 다시 한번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초심을 잃지 않고 더욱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벤트 내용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보시죠. 나름대로 여러 가지로 다양하게 준비해봤습니다. 자, 그럼 이벤트 참여 방법과 사은품 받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주목! 주목! 자, 첫 번째, 가발 전용 유연제입니다. 이 유연제는 샴푸 후에 머리를 다 말리시고 난 후에 모발에 살짝 뿌려주시면 보습, 모발 보호를 해주는 제품입니다. 이 유연제는 영상이 업로드 되고 한 달간 방문해주시는 고객님들께 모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 본 영상에 이벤트 참여라고 댓글을 달아주시고 제가 확인 후에 전원에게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가발 전용 에센스입니다. 이 에센스는 똑같이 샴푸 후에 머리를 다 말리고 모발에 발라주시면 부드럽고 빛나는 머릿결 연출에 도움을 줍니다. 냄새도 좋고요. 제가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우리 구독자님 중에 부산에 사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다른 지역 사시는 분들도 분명 있을 거란 말이죠. 그쵸? 그래서 타 지역 분들도 이벤트 참여하시고 사은품도 받아가야 된다고 생각해서 이 에센스는 이벤트 참여 댓글 달아주시고 가로 열고 에센스 가로 닫고 제 카톡으로 본인의 아이디, 주소, 연락처, 이름을 알려주시면 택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 선착순 3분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주의사항, 이 댓글만 달아놓고 톡을 늦게 하셔가지고 선착순에서 밀리지 않게 댓글 달자마자 바로 제 카톡으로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당첨 여부는 순서대로 댓글에 댓글을 달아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렵지 않으시죠? 그러니까 영상에 이벤트 참여 가로 열고 에센스 가로 닫고 써주시고 바로 제 카톡으로 본인 아이디, 주소, 이름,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끝! 오케이?
자, 세 번째는 고급 샴푸입니다. 이 제품은 시중에서 구매하기가 어렵고 고가의 제품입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은 두 번째 에센스와 동일합니다. 개수도 3개 동일합니다. 자, 네 번째 맞춤 가발 30% 할인권입니다. 제일 인기 있는 이벤트 사은품입니다. 자, 참여 방법 가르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 참여 가로 열고 할인권 가로 닫고를 써주시고 댓글에 매장으로 전화 주셔서 아이디 불러주시고 상담 예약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예약 순서대로 세 분께 30% 할인 혜택 드리겠습니다. 자, 이 네 번째 이벤트는 기존 고객 포함입니다. 그러니까 30% 할인 받으시고 방문을 해주셔야 되니까 유연제까지 받아가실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벤트로 가발을 제작하신 고객님들께 한 달이나 40일 후에 가발이 도착하면 스타일링하고 집에 가시기 전에 고급 샴푸 또는 에센스를 택 1로 더 챙겨드리겠습니다. 따봉? <laughs> 자, 다섯 번째, 무료 손질 이용권입니다. 타사 제품도 가능합니다. 현재 쓰고 계신 가발 스타일이 마음에 안 들다거나 저희 모담이 스타일을 잘 하는지 테스트 해보고 싶은 분들은 이벤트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물론 기존 고객님들 포함입니다. 자, 참여 방법입니다. 이벤트 참여 가로 열고 무료 손질 이용권 가로 닫고 적어주시고 제 카톡으로 아이디, 주소, 이름, 연락처 적어주시면 제가 우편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300명 돌파 이벤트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자, 나름대로 여러분들께 골고루 혜택을 드리려고 준비 많이 했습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벤트 참여 주의사항 몇 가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복은 안 됩니다. 신중하게 생각하셔서 5가지 중에 한 가지만 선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본 영상에 이벤트 참여라고 댓글을 달고 톡이나 전화를 늦게 주시면 먼저 하시는 분들부터 선착순이니까 혜택을 못 받을 수도 있습니다. 꼭 댓글을 달자마자 바로 톡 또는 전화를 주셔서 혜택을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이 엔딩 인사를 좀 바꿔봤습니다. 병원에 입원하면서 준비했던 건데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이 가발에 대한 인식을 패션 아이템으로 생각하는 그날까지 마음을 담은 머리 이야기 모담위그였습니다. 감사합니다.